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87번째, 87. 제목은 나 자신을 모르는 나. 나 자신을 모르는 나. 읽을게요. 나 자신을 모르는 나. 나는 나를 잘 안다고 생각했다. 나는 이해심이 많고, 나는 동정심도 많고, 나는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나는 평화와 인권을 추구하고, 나는 꽤 인격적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나는 내가 어떤 사람에게는 편협적이고 몰이해적이며 단정적이고 심판자와 같으며 존중하지도 않고 오만하며 말로 폭력을 행사하며 그것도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도 못하며 행동했다. 내가 얼마나 나 자신을 몰랐는가.
저 알면서 그러기도 해요. <laughs> 어떤 사람한테는 그렇게 하는데 알고도 그렇게 해. <laughs> 아, 미안하네. <laughs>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아, 그렇지 않아요, 교수님? <laughs> 아,
알면서 그렇게 하는 건 내가 인식하고 있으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행동을 하고 있고, 이런 말을 하고 있고, 이런 행동하고 있구나.
네. 그 사람한테 그렇게 하죠. 네.
자기가 인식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좀 위험도가 조금 좀 덜하지 않을까? 절제를 할 수 있는 힘도 있지 않을까? 그럴 때는.
그렇네요. 예, 절제도 가능할 수가 있겠네요. 예. 음, 음,
근데 내가 그거를, 내가 지금 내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줄도 모르면서 하면 그건 좀 문제일 텐데, 조금 알고 그 다음에 그거를 다시 돌아보고 다시 좀 들여다보고 분석할 수 있고 좀 객관화시킬 수 있고 좀 그러면은 그나마 조금 좀 다음에는 좀 덜 할 수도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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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다 성인처럼 대해줄 수가, 성인군자처럼 해줄 수가 없잖아요.
아, 그건 그렇지.
진짜, 그 너무 어려워요.
너무, 그렇지.
예.
근데 또 그렇게 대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나?
음.
마더 테레사?
피하겠죠? 예. 그렇게, <laughs> 이렇게.
마하트마 간디? 간디?
아,
<laughs> 그 사람들은 사람들을 다,
음, 음, 음. 그 사람이 돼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긴 하지만은, 성인들이라고 추앙받을 만한 사람들은 그 길이 쉽지 않지.
<laughs> 네. 음, 음, 음,
그냥 정말 그 평범한 사람들은,
음, 음.
음. 나 자신을모르는 나. 그게 자꾸 올라오는 빈도가 많아지면은 그게 괴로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문제는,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모른다.
음,
나도 모르게 그런 거 했어요.
음, 음.
이러면 그건 병적이지.
그렇죠.
그땐 내가 아니었는데요. 뭐 이러면은,
<laughs> 병이에요, 진짜. 예.
그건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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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 뭐, 심각한 어떤, 이제, 예, 증세인데, <laughs>
<laughs> 그쵸. 어,
그렇게 심각한 증세라고 표현하지 않고도 지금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아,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내가 얼마나 교육적이고, 내가 얼마나 뭐, 이해심도 많고, 뭐, 동정심도 많고, 뭐, 아, 나는 가능하면 비폭력적으로 살려고 하고, 뭐, 나는 뭐, 평화와 인권을 추구하고 막 이러는데 사실은 그렇지 못한 정반대의 삶을 살거나 행동하거나 그런 이제 그런 순간에 많이 부딪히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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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야, 어, 음, 음, 음,
살고 있지 않나.
그렇네요.
그렇다면은 이제 그거는 그런 경우는 참 이거는
음, 괴로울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나.
예, 괴로워, 괴로워. 아, 그런 사람들 주변에 많잖아요. <laughs> 많아요.
주변에도 우리가 그러니까 뭐 그런 말 하잖아. 가장 뭐, 무슨 뭐, 저, 그, 음? 뭐, 민주적이다, 뭐, 민주 이야기하는 사람이,
음, 음, 음. 제일 민주적이지 못해. 어, 맞아요.
비민주적이고, 뭐, 그런, 이제, 그런 삶이나, 그러니까 언행이 다른 거, 말과 행동이 다르고, 이제, 그럴 때 느끼는 배신감, 이제 그럴 때 느끼는 어떤 그 괴리감, 이중적인 어떤 이중성, 이제 이런 게 있잖아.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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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괴리감. 음, 음. 이중적. 음,
그래서 그런, 나한테 혹시 그런 면이 있는지 이렇게 좀 성찰을 하고, 되물어보고, 되짚어보고,
음. 맞아요. 성찰. 음, 음,
내가 그랬다면은 그걸 다시 wieder gut machen, 다시 좋게 만드는 노력을 좀 하고, 뭐, 그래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어떤 사람한테는 안 그러려고 해도 계속 이제 어떤 그런 좀 비상식적인 어떤
음, 음,
뭐,
음,
반민주적이고 반인권적인 그런 언행, 뭐, 말이나 행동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좀 자기를 잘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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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한 번만 더 생각하고 하면 그래도 좀 조절이 될 텐데 그게 감각적으로 이제 바로바로 튀어나오니까 통제가
음. 근데 그 돌아보고 그걸 그렇게 안 하고 할 수 있으려면 수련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
진짜요. 예.
여기 있던
<laughs> 맞아요. 수련이 필요합니다.
<laughs> 도를 좀 닦아야 되지 않을까.
네, 수련이 필요합니다. 네, 맞아요.
그냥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 그 감정이라는 게 누적된 감정, 이제 뭐 이런 어떤 그런 그 전에 어떤 쌓여 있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바로 그냥 올라오는 어떤 그런 경우가 이제 많기 때문에 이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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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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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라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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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는 이거 읽으면서도 아, 이 말은 진짜 아닌데, 나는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내가 정말 폭력을 행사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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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한테 다시 한번 물어 읽으면서 내가 조금 좀 주저했어.
음, 음,
아, 내가 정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음, 어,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내가 쓰기는 나 자신을모르는 나, 나는 나를 잘 안다고 생각했다.
음, 음, 음,
나는 이해심이 많고 나는 동정심도 많고 나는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나는 평화와 인권을 추구하고 나는 꽤 인격적이라고 생각했다.
음,
그런데 나는 내가 어떤 사람에게는 편협적이고 몰이해적이며 단정적이고 심판자와 같으며 존중하지도 않고 오만하며 말로 폭력을 행사하며 그것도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도 못하며 행동했다. 내가 얼마나 나 자신을 몰랐는가.
음. 전 교수님한테 그런 부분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
<laughs> 제가 모르는 부분이야.
내가 분명히 편협적인 <laughs> 말 편견 갖고 <laughs> 막 이야기하고 <laughs> 그런
내가 너무 잘 못 보나. 아, 어,
그랬던 적이 많을 거야.
어.
<laughs> 생각해 보면.
저는 너무 적용이 되는 말인데 교수님한테 적용이 한 개도 안 되는 말. 너무 세밀하게 스스로 이렇게 살피시나 봐요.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그 빗대어서 성찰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그렇거든요. 예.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
어떤 면이 하나 뭐 어떤
뭐 윤석열 <laughs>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나?
저 맨날 욕해요.
오, 어,
맨날 욕해요. 그래서 아, 오늘도 막 <laughs> 제가 막 이렇게 우리 수련생 뭐 아니면 우리 교인들하고 얘기하면 제가 맨날 회개기도 하거든요.
어,
오늘도 나의 입으로 너무 죄를 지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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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러면서 <laughs> 제가 맨날 회개하니까 다들 그러려니 해요. 전 정말로 맨날 그러고.
근데 나도 그런 면이 있거든. 그런데 내가 최근에 어제 읽은 책이 이제 무슨 책이냐면 갈등을 어떻게 그 폭력이 없이 해결할 수 있나 이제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을 쓴 책인데 거기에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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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갈등을 비폭력적으로 해결을 하려면 전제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상대방을 편견 없이 그 다음에 개방적으로 그러니까 열어둔 상태에서 내가 그러니까 나를 폐쇄적으로 닫지 않는 상태와 그 다음에 편견이 없는 상태에서 그 상대방을 대하는 게 전제 조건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그런 문제는 그거잖아. 나하고 다른 의견이고 나하고 다른 이념을 갖고 있고 나하고 다른 가치관. 근데 우리는 같이 살아야 돼. 이제 같이 살아야 하는데 그랬을 때 내가 그 사람하고 지금 갈등이 있는 상황인데 내가 그 사람한테 당신 이렇게 해서 나 마음에 안 들고 당신 이것도 잘못해 이렇게 가면 우리는 계속 싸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냥 막 계속 막 욕하고 막 너가 못해서 너는 왜 그러냐 막 이렇게 이제 막 계속 그 사람 왜 그래 막 이제 막 그럼 텔레비만 나오면 아, 저 사람 또 나와서 저 말하네 막 이러고 이제 나도 막 텔레비 끄고 막 이럴 때가 많아. 근데 내가 그걸 읽는 순간 딱 생각이 드는 게 아, 내가 편견 없이 정말 사람 볼 수 있을까? 편견 없이 정말 이념이 완전 다른 자리에 있다는 걸 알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사람 나 모르는 사람이다. 나 이 사람 진짜 나 이 사람 금시초문이고 이 사람 뭔 말 했는지도 모르고 무슨 행동하는 사람인지도 내 앞에 처음 나타난 사람이다. 이렇게 내가 그 사람하고 마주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그게 그 정도 안 되면 나는 뭐 무슨 뭐 그런 기술적으로 뭐 갈등을 해결하는 무슨 방법을 막 논리적 이론적으로 배워가지고 학교 가서 뭐 하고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해. 왜냐하면 내가 그걸 이해를 못했고 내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 갈등 상황을 해결을 못해. 근데 내가 진짜 지금까지 정말 그 많은 시간을 그렇게 그 생각을 하고 책도 읽고 과정도 마치고 막 그냥 무슨 뭐 여러 가지 말하자면 막 그런데 그때마다 아, 내가 이걸 다 이론으로 받아들였고 내가 이거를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건 내가 진짜 내 것은 안 됐구나. 내가 이게 뭔 말인지 모르고 내가 지금까지 이런 의사소통하는 방법을 강연했네. 내가 어제 후회를 좀 했지. 난 정말 그 사람 편견 없이 대화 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나? 근데 그 자세도 안 돼 있으면서 나는 무슨 뭐 소통하는 방법이 이렇고 뭐 내 뭐 욕구를 이야기.
아, 그러니까 이 이론, 뭐 이 가르침, 이 지혜를 체내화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그냥
그렇지. 그렇지. 이해를 못한다고 생각해.
예, 예.
나는 그 책을 수백 번 읽고 그 사람 그런 과정에 뭐 무슨 뭐 워크숍이나 이런 걸 많이 참석을 해서 나 알고 있어. 나 그 수료했고 수료증도 있어. 막 이럴 수 있지만 사실은 나는 그걸 못하는 사람이야.
아니다.
그걸 내가 어제 깨달았다니까.
아,
그게 지금 이 오늘의 지금 이런 이슈와 상당히 연결되네.
연결되네.
나 자신을모르는 나. 나는 나 자신을 잘 안다고 생각했다. 시작이 이렇잖아. 내 지금. 나는 이런 사람이고 뭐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평가할 때는 당신은 이런 사람이라고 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했는데 아, 내가 얼마나 나 자신을 몰랐는가.
아,
이렇게 끝나거든 지금.
그러네요. 안과 밖이 같아야 온전하구나. 아, 말하는 것 치고 행동이랑.
나 그러니까 이제 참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말수가 적고 조심하고 안다고 할 수도 없고 막 이러는 게, 아, 왜 말을 안 하지? <laughs> 나는 이제 아, 왜 답답하게 말을 안 하지? 말 좀 하지 막 이런 생각하는데 그 말 한마디를 할 만큼 그 말의 무게를 아니까 말이 쉽게 못 나오지 않았을까 돌아보면.
못 나와. 그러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깊이 있는 성찰과 깨달음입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는 진실? 이제 진실을 알면 굉장히 이제 아프다 이런 말이 있는데 <laughs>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라는 생각이 들 때는 좀 부끄럽고 용기도 안 나고 위선자 같고 내가 과연 누구에게 무슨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근데 이제 그동안 나로 인해서 상처받고 나의 부족함 때문에 좌절과 실망을 느낀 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미안하고 <laughs> 좀 용서를 구하고 싶은 마음이네.
아, 아,
그런 참 내가 얼마나 나 자신을 모르는 채 살아왔고 이때 다르고 저때 다른 모습이 있으면서도 그렇지 않은 그러니까 진실은 나밖에 모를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진실은 아프기 때문에 말로 내 시로도 다 글을 못 쓸 수도 있고 근데 그런데 어쨌든 그런 나를 이제 그런 모습이 있는 자신의 모습들을 좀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이제 그러면서 그냥 <laughs> 그런 한 순간을 좀 표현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고 끝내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모르는 나. 나는 나를 잘 안다고 생각했다. 나는 이해심이 많고 나는 동정심도 많고 나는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나는 평화와 인권을 추구하고 나는 꽤 인격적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나는 내가 어떤 사람에게는 편협적이고 몰이해적이며 단정적이고 심판자와 같으며 존중하지도 않고 오만하며 말로 폭력을 행사하며 그것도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도 못하며 행동했다. 내가 얼마나 나 자신을 몰랐는가. 감사합니다.